엔챈티드 아일 현재 보이시는 진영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INnoVation 이신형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이병렬 선수입니다. Rogue 이병렬. 이신형 선수에게 이 대 일로 일 대 이로 뒤. 근데 저보고 만약에 이 맵 하나를 다시 돌릴 수 있으면 어떤 맵을 돌릴래 라고 하면 그냥 아 저는 그 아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사인용 맵인데 가운데 그거 있고 아 아 고병재 선수랑 어윤수 선수랑 결승전 했던 그 사인용 맵, 아 프로스트, 그래 그래 어, 프로스트 다시 돌리고 싶어요. 저는 프로스트가 아, 재밌었어요. 아 사신한기. 아, 지옥불 염찰. 자, 근데 대군주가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와서 확인합니다. 응, 다 봤어. 아, 이러면 가시촉수 준비. 자, 곳곳에 가시촉수 박아주기 시작하고 있는, 자, 이병렬! 오! 아슬아슬. 아, 사신. 자, 지옥불 염차 업그레이드 완료되자마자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 자, 그냥 대놓고, 자, 대놓고 일벌레 잡아주겠다. 자, 깊숙이 들어가서 일벌레 열 기, 자, 열두 기, 열세 기, 자, 마지막! 어, 안 긁었어요. 자, 이신형, 양심은 있었습니다. 마지막 경기 끌고 가고 마지막 경기에서 또 승리를 거두게 된다? 요러면 김도욱 선수와의 테저전이 또 한 번 준비되고, 자, 마지막 저테전 혹은, 아니, 저푸전 또는 혹은 후테전이 될 수 있어요. 자, 화염차 뒤쪽으로 크게 돌리고, 점막이 일단은 이병렬 선수도 앞선 경기 때보다는 점막을 계속 넓혀주는 걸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 양쪽으로 병력들 분산 배치. 자, 뮤탈리스크 나왔기 때문에 이신형 선수, 어, 근데 터렛이 없어? 자, 터렛 공사가 안 돼 있습니다. 자, 지금 이신형 선수도 좀 놀란 거죠? 아니, 이거 지금 일꾼 그렇게 내가 잡았는데 뮤탈리스크를 이 정도로 찍었다고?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이었어요.
어, 지뢰. 자, 쿨 타임 빼주고요. 자, 뮤탈리스크가 계속 재미를 봅니다. 아, 몰랐던 것 치고는 근데 건설 로봇을 많이 잡아주지 못한 이병렬. 자, 이신형 선수의 네 번째 사령부 또한 굉장히 빠르고요. 어, 자, 이거 아, 화염차 잘린 거는 살짝 아쉽네요. 자, 뒤쪽에 견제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신형 선수도 요거 컨트롤 신경 쓰느라 화염차를 확인해주지 못했고요. 한시 진영 쪽에 다섯 번째 부화장 올라갑니다. 건설 로봇은 세 번째와 네 번째, 멀티 진영 쪽에도 이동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이신형. 자, 뮤탈리스크 열아홉 기, 자, 추가 뮤탈리스크는 생산되지 않고 있고 저글링을 찍어줍니다. 아까 이병렬 선수가 변현우 선수와의 경기 때도 뮤탈리스크로 한 곳 흔들어주고 저글링으로 남은 멀티 진영 쪽에 건설 로봇을 어마어마하게 잡아줬거든요. 자, 일벌레 잡힐 때까지만 해도 좀 불리한 것처럼 보였지만 이병렬 선수의 배짱 있는 일벌레 찍는 판단, 그리고 상황을 굉장히 유리하게 만들어 가나요? 오. 자, 지뢰. 자, 뮤탈리스크 계속 견제 들어갑니다. 근데 이 전장 자체 본진의 이 맵 자체가 좀 커서 뮤탈리스크 수비하려고 이 뭐 지뢰나 터렛 공사하는 게 쉽진 않아 보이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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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재미 많이 봅니다. 자, 공삼 방삼업. 자, 업그레이드가 두 단계 차이 나고 있는 상황. 어찌 보면 지금 이병렬 선수 입장에서는 가장 위기 상황은 이신형 선수가 삼삼 업그레이드 완료되면서 진출할 때 타이밍이에요. 이 업그레이드도 지금 위기 상황이긴 하지만 삼삼 업그레이드 완료된 순간부터는 병력의 질이 달라집니다. 아, 뮤탈리스크, 자, 센터 쪽, 자, 의료선 잘라주고, 병력들을 지금 양쪽으로 분산 배치시켰기 때문에 이병렬 선수도 병력 배치를 정확하게 잘 해줘야 되거든요. 자, 뮤탈리스크, 어, 자, 이신형 선수도 자, 터렛의 뒤쪽에 배치를 시켰기 때문에 뮤탈리스크가 자, 끝에 걸쳐서 공격. 와, 사령부까지. 오, 지뢰.
자, 누적자원. 자, 병력들 이제 뮤탈리스크 몰이 성공했습니다. 자, 강력한 한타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업그레이드 두 단계 앞서요. 자, 이거 한번 맞부딪혀 봐야 됩니다. 그냥 힘 대 힘으로 하면 맹독충이 많기 때문에 이신형 선수도 무조건 이긴다는 보장이 없는데 질의 대박이 몇 번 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것 같고, 아, 근데 이거를 또 본진까지 흔들어주게 되면 이병렬 선수 병력들이 분산 배치 될 수밖에 없거든요. 자, 맹독충 타이밍! 응, 여기가 해병 맞지? 자, 그리고 자, 정면. 자, 이신형 선수 이러면 병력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고요. 자, 저글링. 어, 이병렬. 자, 이런 식의 경기 운영 너무 잘하죠. 아니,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글링 이렇게 와서 막 한 군데 때려주는 거 자체만으로 굉장히 신경이 많이 거슬리거든요. 어... 아, 제발 부탁인데 이병렬 선수, 자, 울트라리스크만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자기 울트라리스크 나오면 이병렬 선수 할만한 게임이어도 울피패, 아까 변현 선수와 경기 때도 나왔거든요. 자, 저글링. 아, 근데 키틴 질 진화 업그레이드가 준비되고 있어요. 자, 뮤탈리스크. 자, 여기에서 의료선. 자, 자, 뮤링링의 최종 테크 울링링 넘어가는 건데, 아까 변현우 선수의 경기 때 그렇게 유리했던 경기도 울트라리스크 나오면서 내줬거든요. 자, 이신형 선수 삼삼 업그레이드 완료됐고 이병렬 선수는 아직 안 됐습니다. 자, 저글링 잠보. 이신형 선수도 아직 들어가지는 못했어요. 아, 진짜. 이신형 선수도 굉장히 지금 빌딩 자체는 잘 지어놨어요. 이쪽에 수비할 수 있는 위치는 정확하게 잡아놨고, 자, 울트라리스크. 자, 과연. 자, 키틴질 진화 업그레이드. 자, 어, 어, 키틴질 장갑 업그레이드 완료됩니다. 자, 달려들지 못하고요. 자, 멀티를 하나 늘려요. 이신형 선수도 배불리 먹고 있고. 오랜만에 보는데요, 이런 장기전. 이 정도로 배불리 먹으면서 게임하는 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트리플 다섯 번째 멀티까지.
어, 자, 뮤탈리스크, 뮤탈리스크. 자, 그리고 이쪽에 교전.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 이신형 선수도 중간중간 유령들 섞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뮤탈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뮤, 그 지금 유령들 섞어주지 않고 그냥 힘싸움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자, 여기서 불곰이 정리당해버리면 자, 울트라리스크가 상당한 효력, 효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 열한 시 쪽. 자, 그리고 자, 이신형 선수도 이쪽 멀티. 어, 이병렬 선수의 맹독충이, 어, 자, 약간 병력이 공백이 생겼어요. 어, 자, 어, 맹독충. 자, 맹독충. 어, 어, 울트라리스크는 조연. 자, 뒤쪽에 <laughs> 뮤탈리스크와 맹독충이, 이거는 멀티는 한두 군데 날려줘야 돼요. 이병렬 선수도. 자, 안쪽으로. 자, 걷어냅니다. 어, 터렛 공사 잘 돼 있고. 자, 추가, 자, 저그의 병력들이 누적 자원이 많기 때문에 일단 테란도 많고 저그도 많아요. 자, 싸움을 잘해야 됩니다. 자, 소모전. 어, 자, 뒤쪽으로 빠지는 병력들. 어, 뮤탈리스크! 자, 뮤탈리스크 많이 정리당했습니다. 자, 울트라리스크. 자, 불곰이 지금 이신형 선수의 개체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아! 불곰 없으면 지뢰로 잡으면 되지. 아, 계속 칩니다. 자, 이병렬 다시 한번 뮤탈리스크 찍어주고요. 의료선의 개체수를 조금 줄여주면 좋겠죠. 자, 어, 자, 지뢰, 지뢰, 어, 너무 뭉쳐있었고. 자, 이신형 순식간에 인구수 백오십까지 줄었습니다. 어, 자, 마치, 자, 제가 울트라 찍으면 안 된다고 말한 걸 비웃기라도 한 듯 울트라가 활약을 해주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 언제나 울트라리스크는 울필패 몰라요. 믿으면 안 되는 유닛이에요. 자, 이병렬. 그리고 이신형 선수도 자원 소비 많이 했습니다. 아, 뮤탈리스크로 이병렬 선수 아까 변현우 선수와의 경기 때 울트라리스크의 믿음이 사라졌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울트라리스크를 아예 그냥 주 메인 유닛으로 활용하지 않습니다. 뮤탈리스크를 메인 유닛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자, 근데 이신형 어느덧 다시 한번 인구수 이백 거의 다 채웠고, 자, 멀티 또 하나 가져갑니다. 자, 누적 자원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양 선수가 워낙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뮤탈리스크 돌린 상황에서 또 들어가요. 맹독충 골!
아, 믿을 건 울트라밖에 없는데. 자, 저글링 뒤쪽. 자, 뮤탈리스크. 자, 자원줄 날립니다. 자, 정면 쪽 울트라리스크 다시 한번. 자, 맹독치기, 맹독치기. 어, 자, 밀어냅니까? 밀어냅니까? 지지! 자, 이신형 선수, 치즈선언 이병렬 선수 네 번째 경기 다시 한번 승리를 거두면서 이 대 이 마지막 경기.